성공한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가까이 해야 할까요? 오히려 독이 되는 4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심리학과 비즈니스 관점에서 본 멀리해야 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4가지. 첫째, 자신의 지식만이 정답이라 믿는 사람들입니다. 겉으로는 확신에 차 보이지만 그 자신감은 때로 인지 편향에서 비롯됩니다. 이들은 자신의 성공 방식에만 집착하며 새로운 관점이나 비판을 아예 수용하지 않습니다. 그들과 함께하면 당신의 성장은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협력을 경쟁으로만 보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정보를 공유하지 않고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가 아닌 제로섬 게임으로 생각합니다. 당신을 돕는 대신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움켜쥐려고만 합니다. 이런 사람은 당신의 잠재력을 함께 키우기보다 경쟁자로만 대할 확률이 높습니다. 셋째, 가면을 쓴 채 감정적으로 사람을 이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당신의 고민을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는 좋은 멘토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모든 행동에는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당신을 통해 얻을 것이 없을 때는 한순간에 외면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일방적인 희생이 아닙니다. 넷째, 항상 바쁘다며 시간을 내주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성공한 사람의 바쁨은 존경받을 일이지만 다른 사람의 성장에 투자할 시간을 전혀 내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일방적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시간을 나눠주며 함께 성장합니다. 그들은 바쁨을 핑계로 당신의 성장을 방치할 수 있습니다. 성공의 기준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성장을 진정으로 돕는 사람은 단순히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주변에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다면 거리를 둘 용기가 필요합니다.